훔쳐왔습니다. 훔쳐오진 않았지만 나눠가지고 트렁크 열어줘. 네.
영상을 찍었는데
오, 네. 말이 안 나오더라.
말을 그냥 잘
말이 안 나오더라. 이 폭탄머리. 어머머. 거든요. 여기 진짜 내가 아무나 안 알려주는 집이다. 꿀살집. 반찬 진짜 crazy거든요. 야? 제주 마음 렌터카.
고기 없는 고기 골고루 섞어서 꼭 같이 올려주세요.
네. 이거 진짜 crazy. 돼지 모양. Oh my god, 돼지 모양이야. 돼지 모양. 이렇게 하는 거야. 발사믹 와. 언니 thank you. 고마워요. 진짜 제발 먹어줘. Oh my god. 아 진짜요? 하고가 어디지? 아.
찾아보기 힘든 거예요.
와. 근데 좀 따님 보고 싶겠다. 플랜 볼링 바. 저희 가수님 나오시거든요. 오늘 저희 재즈 무대를 책임져 주실 <laughs> 저기요. 감사합니다. 이게 화이트 와인. 아, 이거 뭔지 알아. 마트에 있는 거 아니야? 오, 너무 귀여워. 딱 부자한테 안 나오겠다.
And decided to create a dream come true.
네, 세부에서 비행기를
너 5층이야. 어? 필수식이야.
바로 옆에 있네?
야, 진짜 크다, 근데.
아니, 여기 호텔 레전드 개커. 깜짝 놀랐어.
야호.
무야호!
그거 알지?
몰라.
잘 많이 하네요.
눈이 안 떠져요. 뒤에서 마몽. 마몽. 카메라 무슨 아침? 저녁처럼 나오네?
이거 내 건가?
응. 난 아예 마우스 안 들고 있어. 응, 또 카와이. 하와이 여자네.
이승가 모르는.
좋아요. 현진 투어. 근데 니랑 내랑 톤이 너무 다르다. 나는 진짜 완전 갈색인데 닌 진짜 하얀색이야. 난 진짜 갈색이야. 뭐해? 아주머니 뭐 하세요? 원래 웨이팅 하다가. 대박, 사람 진짜 많아. 가자. 응. 음. 맛있어. 와, 이 view에 김밥과 라면이라니. 물이 진짜 맑아요. 그래. 아, 안 담겨, 안 담겨. 너무 예쁘잖아.
이제 저기 뭐?
근데 쟤 왜 이렇게 말랐어?
야, 쟤 왜 이렇게 말랐어? 응. 카메라까지. Let's go. 야, 니 그래도 앞에 나와 있네. 머리 그렇게 뜯은 머리지. 현진. 현진, 괜찮아. 니 무서워.
왜?
얼굴이 그거 같아. 듄. 듄의 엄마. 어? 이게 뭐야? 이거 맞아? 아까 전에 다른 사람들도 들어갔으니까 만날 수 있겠지?
더 밝은 거 넣으면 살이 더 보이는 거 아니야?